안녕하십니까, 김종래입니다. 9월 6일 김종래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와 그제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충청지역 경선, 그러니까 대전, 충남, 충북, 세종시 지역 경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그러니까 경기지사죠, 일반적 예측을 훨씬 뛰어넘어서 2위인 이낙연 후보와 더블 스코어에 가까운 차이를 기록하면서 압승을 했습니다. 이 압승에 뭐 여러 가지 설명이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뭐 시간이 없고 그러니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물론 본선 차원 얘기는 아닙니다. 여야 간의 문제가 아니라 민주당 내부에서 벌어진 경선 차원의 얘기입니다. 거기서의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본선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여야가 싸우는 거는요. 첫째는요, 친문 권리당원이 이재명 후보에게 몰표를 줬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통상 민심하고 당심을 구분할 때요, 그걸 민심은 여론조사로 대개 나타나고, 이거는 수많은 여론조사를 뭐 지금도 나오고 어제도 나오고 내일도 나올 것이고, 이걸 통해서 어느 정도 이 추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뭐 이재명 지사가 그동안 압도적으로 우세했었습니다. 근데 당심이 누구를 택할 것이냐, 이거는 주자들끼리는 혹시 파악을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국민들에게 드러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당심이 민주당의 당원들은 누구를 택하느냐. 근데 이 당심도 여러 당원이 있어요. 대의원도 있고 일반 당원도 있고 권리당원도 있고 여러 당원이 있는데 그 핵심은 권리당원입니다. 그러니까 권리당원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하는 걸, 아, 이건 당심이 이렇구나라고 미루어 짐작하고 미루어 추측하고 이거에 따라서 분석도 하고 대응도 해왔습니다. 그 권리당원들은 누구냐? 대체로 강성 친문으로 이해돼 왔습니다. 당시에 이 권리당원은 친문 쪽에다가 의존해서 거기에 기반해서 후보가 되려고 하는 이낙연, 거의 친문구에 올인을 했던 이낙연 후보를 지지하는 걸로 간주돼 왔습니다. 이 권리당원들은 작년 6월부터 올해 7월까지 6번 이상 당비를 납부한 당원들인데, 이 사람들은 전국에 한 70만 명이 좀 넘습니다. 그중에 다 투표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한번 반만 투표해도 30몇만이 되겠죠. 이들은요, 지역성보다는 이념성, 당파성이 강한 친문 강성이 주류입니다.
자, 국민들을 보면은 경상도 유권자와 호남 유권자, 충청 유권자가 좀 확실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선거 때마다 나타나지 않습니까? 뭐 동쪽은 누구고 서쪽은 누구고 이런 짝 아닙니까? 그러나 저렇게 당비를 내가면서까지 그 당을 지키는 이런 사람들은 지역성보다는 오히려 당파성, 아, 우리 민주당이다, 우리 진영이다, 진보 진영이다, 이념성, 이것이 강하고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친문 강성이 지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재명 경기지사는 반문 또는 비문으로 분류가 되어 왔기 때문에 권리당원들은 비토하는 걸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한때는 민주당 권리당원 게시판에 이재명 출당하라 소리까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투표 결과를 보니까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다 이거죠. 어떤 결과냐? 이재명이 어제 일반 당원이라든가 대의원이라든가 권리당원이라든가 이걸 전체를 전부 두루두루 합친 거, 그걸로 볼 때는 전체에서 54.72%를 득표했습니다. 근데 권리당원만 보면은 지금까지 생각으로는 전체는 이렇지만 권리당원은 좀 낮아야 되는 게 상식일 텐데, 권리당원만 보면은 오히려 50, 대전 충남은 55.21%, 전체보다 높죠. 54.72보다. 세종 충북은 54.94%, 여기도 높습니다. 권리당원이 조금이라도 높게 나왔다. 아니면 이거는 일반적인 여론이나 당원들의 의사나 비슷하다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민주당 경선 차원에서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러면 권리당원들이 왜 이낙연 지지, 친문 강성들이면 당연히 친문구호 작전으로다가 올인을 해왔던 이낙연 주자를 후보를 지지해야 될 텐데 왜 이재명 후보를 택했을까? 본선 승리 기준이 판단입니다. 자, 본선에 나가서 야당을 이길 사람이 누구냐라고 민주당 사람들이 판단할 땐 이재명이라고 택한 겁니다. 이재명 지사가 무엇 때문에 그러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코로나 사태를 극복할 사람, 일을 할 사람, 일을 잘할 사람, 그런 사람으로 비춰지고 있는 겁니다. 며칠 전에도 방송을 했습니다만, 이렇게 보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뭐 인간 쓰레기까지 하고 있는 이 사생활이라든가 기타 네거티브가 별로 먹혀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권리당원들 생각엔 그렇습니다. 본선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권리당원들은 그리고 이 지역적인 성향을 덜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숫자가 무려 70만이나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걸 뭐 조직적으로 어디 정당은 누구고 어느 담당은 누구고 이렇게 조직적으로 득표운동을 해서 그게 별로 먹혀 들어가지가 않는다. 지역성도 그렇고 이념적으로, 그리고 저 사람들은 전략적 판단. 오랫동안 민주당만 지킨 사람이니까. 국민의힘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거기도 골수 민주당원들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낙연 후보 쪽 입장은 친매, 친문 구애 일변도를 바탕으로 한 조직적인 득표운동 방식이 먹혀들지 않았다는 걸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재명 후보는 민심은 여론조사로 나타나지만 이제 당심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지지 기반이 단단하게 졌음을 확인하는 데 첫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낙연 후보에게는 굉장한 적신호입니다. 여론은 뒤져도 당심으로 뒤집다가 쉽지 않게 되어 있다. 그리고 지역성도 별 영향을 받지 않는다. 유권자는 받을지 모르지만 권리당원은 대구 유권자나 광주 유권자나 별로 큰 차이가 없다. 권리당원이 한 70만 명 되기 때문에요. 이번에 대전, 지난 어제하고 그저께하고 충청 지역의 투표에 참여했던 권리당원 숫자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것이 의미가 있다는 건 바로 지역성에 별로 좌지우지 되지 않고 그들은 본선 경쟁력으로 보는 골수민주당원이다. 이 사람들은 친문 때문에 어떠고보다는 다음 본선에서 누가 이길 거냐를 판단했기 때문에 그래서 권리당원에서 전체보다 더 많은 지지를 조금이라도 받았다. 아니면 비슷하게라도 받았다. 훨씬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것이 큰 의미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권리당원들이 선택이야말로 유권자는 뭐 호남 유권자가 어떻게 했다고 대구 유권자가 그럴 리는 모르겠으나 권리당원들의 이 선택은 다른 지역에도 굉장한 영향을 주어서 결국은 대세론으로 굳어질 가능성이 큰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권리당원이 전체보다 높고 권리당원이 이재명 지사를 택했다. 두 번째는요. 이재명 지사가 이기긴 이겼는데 1등을 했는데 어떻게 1등을 했냐. 50%를 넘는 1등을 했다는 겁니다. 54.72%를 얻었습니다. 나머지 5명 후보, 정세균, 무슨 추미애, 김두관, 무슨 박용진, 이낙연 전부 합쳐봐야 45.28%밖에 안 된다. 과반이 안 돼요. 이 과반을 넘어서 됐는 1등을 했느냐, 과반을 넘어서 1등이 안 됐느냐. 반대로 하면 5명을 합쳤을 경우에 과반이 넘느냐 안 되느냐는 건 뭐와 관련이 있냐면 단일화의 성사 여부와 관련이 있습니다. 5명을 합쳐도 이낙연으로 단일화가 된다. 돼도 45. 몇 프로밖에 기계적으로 그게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트렌드를 볼 때 아니 다 지지자를 합쳐도 안 되면 거기다 이탈까지 되면 얘기할 것도 없는 것이고, 그러면은 이런 숫자도 있는데다가 게다가 그러면은 5명끼리는 정말로 단일화가 될 것 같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추미애 후보하고 김두관 후보는 차라리 이재명 후보 친이재명적 입장을 지금까지 펴왔습니다. 특히 추미애 후보는요, 검찰개혁의 소극적이다 등등의 이유로 이낙연 후보를 공격하는데 이재명 후보보다 더 선봉에 서고 있어요.
그런데 박용진 의원은 뭐 따로 놀 거고 지지율도 미미하지만 정세균 후보 하나 정도인데 정세균 후보 쪽에서는 이낙연 캠프에서 자꾸 단일화 이야기 나오는 거 이거는 가능하지도 않고 무례한 얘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국, 권리당원이 이렇고 그 다음에 단일화도 쉽지 않다란 이런 걸 알고 다른 후보들이 모르겠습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낙연 후보를 포함한 다른 주자들은 중도의 경선을 포기할 거냐를 포함해서 기존 전략을 전면 재검토할 상황으로 지금 몰려 있는 겁니다. 특히 이낙연. 이낙연 후보는 28.29%로서 이재명 후보의 절반 수준입니다. 절반 조금 넘습니다만은. 물론 이낙연 대표는 충청권 권리당원과 대의원 뜻을 겸허히 받아들인다. 앞으로 남은 경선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앞날이 그렇게 밝은 게 아닙니다. 호남에 큰 기대를 걸고 반전을 노리고 있지만 지금까지 여론조사 추세가 그렇고 이틀간 경선에서 당심도 권리당원도 친문도 믿었던 강성당원도 민심하고 거의 함께 가는 것이 확인됐기 때문에 호남이라고 해서 이낙연 대표에게 몰표를 줄지 이건 의문입니다. 여론조사에서 저조했을 뿐만 아니라 이번 경선에서도 성적이 아주 나빴던 다른 후보들은 더 심각합니다. 완주를 다 다짐하긴 했어요. 그런데 한 자릿수를 넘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낙연 후보를 뺐고 4명이. 충청권 경선 결과에서 정세균 후보는 2위 이낙연에게 21%포인트나 뒤져 있어요. 이재명과 이낙연의 격차만큼 크진 않지만 20% 이상 차이가 나고 자기는 7.05%밖에 못 얻었으니 이걸로 어떻게 21%를 따라잡습니까? 초반에 뭐 빅3 어쩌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빅3가 아닌 거죠. 예를 들면 1강 1중 4약인 거죠. 오히려 추미애 후보 선전이 눈에 띄어요. 4위를 냈지만 정세균 후보보다 0.24%포인트로 바짝 쫓아가고 있어요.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심지어 충북하고 세종시에서는 정세균을 이겼습니다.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런데 정세균을 추미애 후보가 제꼈다 하더라도 이 사람도 이낙연까지 제끼기도 쉽지가 않아요. 1등은 엄두도 못 내고. 박용진 후보는 뭐 2.37%고 김두관 후보는 0.87%니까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모든 이 투표, 이 매스게임에 참여할 사람들이 한 200만 명이 넘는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직 다 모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틀간 충청권에서 했던 경선에 참여한 사람은 한 7만 6천 명 되니까 4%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후보들이 거취를 논의를 해서 단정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이제 한 뭐 9차례나 순회 경경 지역으로 뭐 강원도도 있고 대구 경북도 있고 부울경도 있고 광주 전남도 있고 뭐 쭉 있습니다만 이거 지역 순회 경선도 하고 세 차례 슈퍼위크라는 게 있습니다. 국민선거인단을 한 번에 모아서 발표하는 것. 이것이 9월 며칠, 10월 며칠, 9월 10일, 이번 일요일, 그 다음에 10월 뭐 3일, 그 다음에 10월 10일. 이건 뭐 몇십만 표가 다, 그 중에 투표를 다 하는 건 아니겠지만 하여튼 했을 경우에 이 투표 결과가 남아있긴 합니다. 그러나 11일 날, 이번 주말에 대구 경북의 지역, 이번에 충청도 지역처럼 경선이 있고, 그 다음날 일요일인 10일 날은 강원 지역 투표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충청도 지역하고 대구 경북하고 강원도 지역 투표를 마감을 하고 이제 네 군데가 마치는 거죠. 그러니까 11군데 중에서 마치고 거기에 대해서 아까 말씀대로 슈퍼위크의 첫 번째 슈퍼위크가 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전판적으로 볼 때는 한 약 75만 명 정도의 투표 결과가 나옵니다. 200만 명 중에서. 거기서까지 이번에 나왔던 충청도 지역의 결과처럼 이재명 후보가 과반을 넘는다. 그러면은 5명 주자들은 아니 과반을 넘을 뿐만 아니라 자기네들 성적표가 뭐 절반도 안 되거나 아니면 한 자릿수도 넘지 못한다. 전체로 이번 일요일까지는 한 200만 중에서 70몇만이 다 참여하는 결과, 그중에 기권율까지 포함해서요. 그래서 총 해당자가 있는데 여기서 그런 결과가 나온다 하면은 야 이거 어떻게 될까 고민할 것이다. 그러면은 10월 10일이 마지막 경선일인데 그때 서울 경기 지역까지 지역 선거하고 한 거하고 마지막 슈퍼위크까지 합쳐갖고 이것까지 갈 것인지 중간에 포기해가지고 사실상 경선이 다 끝까지 가지 않고 이재명 후보로 조기에 확정될지가 아마 판가름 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일요일 경선이 아주 슈퍼 경선까지, 슈퍼위크까지 포함한 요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재명 측은 바로 요 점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몰표를 준 충청 지역의 경선 결과는 짧고 굵게 끝내라는 당원의 뜻이다. 그래서 경선을 오래 가지 말고 중간에 만들자, 이런 얘기예요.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주장하는 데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후보가 선출 후에 경선 후유증으로 원팀이 구성되면 곤란하지 않느냐. 벌써 이낙연 지지층에는 상당수가 또는 일부가 이재명 후보가 되면 이재명 찍지 않겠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여론조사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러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경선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은 12일 날 일요일까지를 지켜봐야 될 텐데 이걸 보면서 국민의힘 주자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요.
이낙연 후보가 왜 실패했느냐? 오늘 그 민주당의 우상호 전 원내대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 네거티브 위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거대 담론으로 거창한 공약 내세우고 주장하는 거, 그리고 캠프를 덩치 굉장히 키우는 거, 이런 그 대세력 작전, 뭐 거대 담론, 캠프를 부풀리고 오직 그냥 네거티브라는 거, 이것이 별 효과를 못 거둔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주자들도 이제부터 룰도 봉합이 됐으니 정말로 경쟁을 하려면 이런 데 유혹받지 말고 콘텐츠를 강화하고 메시지를 훨씬 더 적확하고 세련되게 해서 지지율을 높이는 쪽으로 올인을 해야 되지 않는가. 이제 국민들이요, 네거티브 받는 사람도 있겠지만 네거티브 하는 사람들에도 너무 싫증을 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댓글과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